금모아의 가장 큰 장점이 소액으로 구매 가능하다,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적립한 상품을 다양한 상품으로 받을 수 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골드 금군입니다. 오늘은 아시아골드에서 개발한 어플리케이션 금모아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어플 소개 전에 금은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를 현 상황에 맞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중 무역 갈등과 전 세계적인 경기 불황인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 전 세계는 사상 초유의 마이너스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무한대의 양적 완화 조치로 금은 투자에 몰리고 있는 상황이며, 국내에서는 저금리, 부동산 규제로 안전자산인 금, 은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시아골드에서 금은 투자가 더 이상 부자만의 투자가 아닌 일반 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의 시작으로 금모아 어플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금모아 어플리케이션은 만원부터 금과 은을 구매하여 차곡차곡 적립 후 원하는 중량에 도달했을 때 일정의 가공비를 지불하고 상품으로 출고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상품이 없다면 현금 출금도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실물 기반 금은 투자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금모아 실제 사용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오늘의 시세 그람당 표기로 나와 있고요. 최소 만원부터 구매하시면은 해당 시세로 표기가 됩니다. 실버도 마찬가지로 최소 만원부터 구매 가능하고요. 거래 내역들인데 금, 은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구매했을 때 이제 마이너스는 출금했을 때, 나중에 출금할 때는 출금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이제 뭐 골드바, 실버바, 순금, 주얼리 등 원하시는 상품은 뭐 어떤 것든 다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금모아 어플리케이션은 더 다양한 상품을 출고할 수 있게 이제 준비 중에 있고요. 매일매일 꾸준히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다양한 이벤트도 기획 중에 있습니다. 금모아 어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